치명타 피해 다 붙는 세계선! 갑니다.
한 방에 가는 거야.
카스를 맞춰줘야 하거든요? 카스가 지금 필요한 게 뭐냐면요, 그래도 다행인 게 꽃은 완벽해. 꽃이랑 갑옷은 어느 정도 대체 가능하거든요? 얘는 좋아. 근데 아쉬운 게 여기서부터 치역이 좀 많이 부족해. 제가 바꾼다면은 팔찌 바꾸시긴 하거든요? 치약 좀 같이 붙어있는 걸로. 그리고 어차피 기억적자 이거 개선가 줘야 하니까 한번 가봅시다. 일단 꽃이 아니라 머리 아닌가요? 아, 쉿, 조용. <laughs> 일단은 당연히 풀돌 형들의 힘을 빌려야겠죠. 아낙사 빌려볼게요. 아낙사가 은근 좋더라고. 한번 따당.
이 신기로 만물을 재구성하리! 영혼 타격!
풀돌 아낙사 개좋아. 아, 일단은 한번 보도록 합시다. 처음으로 먹어보는 거예요. 처음으로. 자, 자, 계속 한번 가봅시다. 그래도 계속 가보면 어떻게든 되겠지 뭐.
영혼 타격! 영혼 타격! 영혼 타격!
맛없다. 개맛없다. 아, 이거 가져갈까요 여러분들? 아, 애매한데. 근데 가져가기에는 속도랑 치피 있으면 가져가겠습니다. 아, 맵네요. 역시 이게 유물 파밍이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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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아쉬운데? 여우님, 여우님은 봉수 유물작 운이 좋으신가요? 지금 보는, 보면 모르시겠어요?
십사 일차 뉴비입니다. 힐이 너무 모자라서 카스 기척자 갤러거 백로 투일 조합으로 엠포 밀고 있는데 갤러거 힐량을 높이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레벨업하기, 행적 올리기, 끝. 그거밖에 없어요. 그나마 거기서 더 올리려면 치유갑바를 얻어야 돼요. 근데 그 치유갑바를 얻는 게 너무 힘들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어떻게든 악으로 깔고 미시는 거밖에 없어요. 아니면 나중에 갤러거 자리 그냥 땡까고 그냥 히야키 데려오시든가. 카스 자리에 아나사 쓰시는 이유가 뭘까? Oh my god, good.
오! <gasps> 두 개 얻었죠? 두 개 얻었죠? 제발, 제발. 어! 오케이, 하나 가져가고요. 이것도 가져갈게요. 깡채도 있다 옵션이야. 에바. 어? 아, 요거는 혹시 모르니까 한번 가져갑시다. 치약 지피 있는 게 좋긴 한데 그래도 혹시 몰라. 치피에 전부 다 붙으면은 개꿀인 거 아님? 가보자. 강화 좀 해볼까? 와, 개많이 캤네. 요거 한번 해보자. 요거. 솔직히 말해서 여기에서 이 효과 저항이 뜰 확률은 적어. 이 효과 저항이 뜰 확률은 적어. 그 어려운 걸 제가 해냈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아이, 두 번은 안 떠. 응, 그치. 두 번은 안 떠, 여러분들. 괜찮아.
효과 저항이 뜰 확률은 적어.
이상하다. 이상하다? 오케이. 일단 남겨놔요. 오케이, 치역 좋아요. 치피 한 번, 치피 한 번, 치명타 피해. 아, 에바예요. 아! 아! 버리면 돼. 과감하게 버린다고 생각하면 돼. 가자. 이게 뭐야? 나에게 두 번의 기회가 있어. 가봅시다. 근데 내가 이거 봤잖아. 하나하나씩 강화하는 건 아닌 것 같아. 상남자답게 한 방에 강화를 때려야 돼. 쓰리, 아, 투, 아, 원. 어, 이게 참 애매하네. 하지만 여러분들, 우리에게는 두 번째 기회가 있습니다. Let's go. <laughs> 이분 클라라 키우나요? <laughs> 아, 요거 해보자, 요거. 치명타 피해 다 붙는 세계선! 갑니다.
한 방에 가는 거야.
가보자. 신발 하나 보자. 카스토리스 지금 신발 하나만 있으면 되거든요. 가볍게 한 다섯 개? 진작 온 거냐고! 잠깐만, 잠깐만. 이거 신성한 의식이 필요해. 지금 여기서 하면 안 돼. 바로 그냥 엠포리우스 넘어가겠습니다. 제가 여기에서 트리비를 뽑았는데 잘 나왔거든요? 그대로 한번 뽑아볼게요. 전부 없거나! 전부 했거나! 치아! 치아! 슛!
자, 여러분들 오늘 방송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오호호호, 오호. 어차피 사법이니까 마지막 주 치피 한번 노려보면 되는 거야. 저거는 여기에 치피 띄우면 되는 거 아니냐고. 리셋!
자, 이렇게 도박에 중독되는 겁니다.
조용 조용 조용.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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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쓰리, 투, 원. 그아, 제발. 됐어 됐어. 무난해. 내가 원했던 거야. 오! 오십일. 여기서 마무리하자. 카스토리스는 이걸로 종결할게요. 충분해.
검은 내 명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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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 가거라. 어, 건방지구나. 어? 이걸 안 죽어?
악을 보라리.
이거 좀 위험할지도?
원하는 걸
조금 위험할지도?
더 버텨.
어? 제발 버텨. 와, 미친! 와! 데카스!